자, 오케이. 자리 바꿀게요. 뒤로 가요. 맨 뒤로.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자, 준비. 지금부터 좀 빠르게. 메이드 해야 돼. 자, 메이드 하려고 하는 거야. 피로도가 있으면 메이드 해줘. 그렇지. 메이드. 거기서 백보드 안 맞추고 쏘는 거야, 레이업. 마지막에 백보드 없이 쏠 거야. 자, 이제부터 내 휘슬 소리 듣고 나갈게요. 자, 휘슬 소리 들을게요. 자, 메이드 정확하게. 자, 한 번만 더 목소리로 갈게요. 좀만 더 빠르게. 정확하게 메이드. 자, 다음부터 못 넣으면 벌칙 있어요. 자, 아직 내가 줄게. 좋아, 넣어야 돼.
네, 허벅지가 여기가
자, 우리 레이업 3번 쏘는데 못 넣을 때마다 앉았다가 5개 여기 와서 할 때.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3개 못 넣어서 몇 개 해야 돼? 15개 하면 되죠? 자, 스쿼트 15개 하는 거 해보세요. 준비. 빠르게. 빨리. 그렇지. Good. 대기. 빨리. 자, 빠르게. 가고. 대기.
바로 타임이네. 빡세네?
자, 못한 못 넣은 사람 있어도 하세요. 준비. 바로. 빨리 가야 돼, 빨리. 못 풀렸잖아, 빨리 가. 바로. 그렇지. 오케이.
Good. Good. 자, 15개 하겠는데, 이거? 빨리 하자, 빨리! 오늘 15개. 15개 맞춰. 준비, 빨리! 그렇지, 바로 준비.
오! 와씨!
농구 너무 많이 졌어. 어? 빨리 가야 돼. 스피드 빨리 내봐. 너 스쿼트 하러 왔어, 여기?
뭐 다 왔어? 네.
스쿼트 하러 왔어?
어지러워.
레이업 보는데 뭐 되겠는 거야? 집중해서 넣어야 돼, 넣어야 돼. 하나, 둘, 쭉. 그렇지. 들어가잖아. 집중 안 하니까 그렇지. 집중. 다섯 개만 하면 되잖아, 준비. 자, 우리 여기서 two 드리블하고 one 드리블, one 드리블이잖아. 최대한 빨리 해볼게. 빨리, 빨리. 하나, 둘, 바로. Good. 좋아, 준비. 빨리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다시 올게, 다시 올게. 빨리, 빨리 가. 빨리 갈 거야. Two 드리블 빨리. 하나, 둘. 그렇지. 넣어야 돼. 하나, 둘. 더 빨리 가야 돼, 더 빨리. 빨리. 하나, 둘. 다리 빨리 가야 돼. 다리. 스텝 빨리 가야 돼. 스텝. 대기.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자, 어디 맞춰야 돼? 자, 다섯 개. 다섯 개. 자, 레이업 할 때 손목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그리고 귀에 붙이려고 해야 돼. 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거란 말이야, 이거. 어? 귀에 붙이면 어떻게 돼? 딱 붙이잖아. 이렇게 붙인 사람 없잖아. 이렇게 붙이면 어떻게 돼? 높지, 높지. 블로킹 안 당하잖아. 기본적으로 귀에 붙여가지고 손목 쓰지 말고 얹어 놓는 거야. 자, 빠르게. 자, 메이드 할 거야. 좀 무슨 좀 보고 가. 준비. 빨리, 빨리, 하나, 쭉. 그렇지, 됐어. 바로. 하나, 둘. 자, 다음 사람 먼저 할게. 이제 저 가. Good. 자, 공 잡아. 하나, 둘. 그렇지. 준비. 빨리 가야지. 출발. 하나, 둘, 빠르게. 메인 해야 돼, 메인은. 출발. Good. 출발. 스쿼트 하러 왔어, 누가?
출발!
어색해요.
쭉 뻗어! 그렇지. 뒤로 붙이려고. 뒤로 붙여, 쭉! 쭉! 손목 쓰지 말고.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준비.
다리 힘이 좀
빠르게! 그렇지. 좋아. 대기. 빨리. 하나, 둘. Good. 출발. 빨리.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좋아. 잘했어. 출발. 아유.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하나, 둘. 자, 먼저 나올 거야. 생각 안 좋아, 안 좋아.
오.
와. 자, 한 바퀴. 레디. 너무 급하게 해서 천천히.
와, 이거
하나, 둘. 오. 올라가. 둘. 뒤로 붙여, 쭉. 그렇지. 자, 안쪽으로 이동해야 돼. 앞으로 나가줘야지. 출발. 그렇지. 자, 준비, 출발. 뒤로 붙이고, 쭉 뻗어서. 먼저.
다시 빼.
그렇지, 됐다. 이렇게. 다시 먼저. 쭉. 괜찮아, 마지막 하나 더. 자, 우리 자유투 두 개씩. 자유투 두 개씩.